쓸 의향이 있으신가요?
야, 일장이 그루브 타는데?
뭐 일단 연습은 충분히 돼 있어가지고 뭐 그냥
지난 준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조일장 선수를 대신해 팀원들이 힘내준 덕분에 승리를 거뒀다면 오늘 경기 조일장 선수 선에서 끝내는 그림도 좀 생각을 해오셨을 것 같은데
일장이 같은 애들이 이제 여자들은 인기 존나 많지. 순하고 약간 좀 존나 인상 좋잖아. 남자들이나 여자들이 좋아하는 얼굴이야.
이번에는 그냥 팀원들 좀 쉬게 해주고 싶긴 하네요.
아, 일장이 딱 스타만 못했으면 내 시다봤는데. 아, 스타를 너무 잘해가지고 내가 우러러 보잖아.
또 옆에 계신
오늘 뭐 경기 딱히 그렇게 크게 준비하진 않았고 조일장 선수한테 다 맡기고 싶네요.
이 새끼는 근데 신기한 게 존나 못생겼거든? 근데 정이 존나 많이 간다니까 이 새끼한테.
역시 김지성 선수에 이어서 김윤중 선수도 총장님을 믿고 있다라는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나 솔직히 윤중이랑 했는데 그렇게 막 진한 관계가 아닌데도 그냥 얘 오면 다 해주고 싶어.
홍덕 선수와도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존나 그냥 뭔가 사람을 좀 짠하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이 새끼.
준 플레이오프에서는 출전 기회를 얻지
네, 일단 1경기만 이기면은 진짜 오늘 칼퇴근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양반.
하나 둘 셋 철기중대 화이팅!
철기중대 화이팅!
가자. 일장 눈빛 좋다! 12 그냥 530 할 수 있는데 내가 볼 때는 12 아마 할 수 있어. 왜? 본인을 믿으면 12 앞이에요. 그냥 갈겨요.
근데 12합보다는 아마도 11합을 제일 안전빵으로 하면은 예, 일단 알겠.
예. 아가리 닥치세요. 무조건 12 앞입니다. 이거 나오거든요. 한번. 근데
여기서 바꿔치기. 근데 이거는 테란이 나쁘긴 테란 상황입니다.
아니야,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여기까지.
아, 근데 뮤컨 조금 아쉬웠는데. 아,
이러면은 약간 세미 아니면 테란이 조금 이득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이거 팩토리 치워줘야죠.
공일업 때, 아, 공일업 때 아다리 맞게 됐네. 봤어요, 봤어요. 이거 lurker 변신하면서 입고 하면서 막아야 돼.
러거 매질하면 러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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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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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까.
하나라도 하나라도 하면 돼. 라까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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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Lurker 맞췄는데?
아! 근데 이거 지금 맘에가 어그로. 아, 근데 이거 못 오겠다. 이거 무컨하면 윗자리로 가려놓고 이거 잘해야 돼.
아,
이거 또. 그리고 조기석이 진짜 게임 역겹게 하는 게 토스전에서는 마인을 더럽게 잘 받고 저그전에서는 overlord를 존나 많이 죽여.
진짜?
얘가 overlord 한 마리 죽이려고 마린 마약 3번 먹이는 새끼야. 진짜라니까? 앞에 저글링 한 분 있든 말든 overlord 잡으려고 막 stim 3번 빠는 새끼예요 진짜로. 걔 지독한 새끼.
이거 지금
아유 또 말, 봐 overlord 한 마리 잡으려고 미친이라잖아. 미친놈처럼 미친놈처럼 봐봐.
와, 근데 까다롭다.
진짜 짜증나게 게임 존나니까?
이게 존나 까다로운 플레이거든요. 잠시만요.
사람 존나 열받게 하잖아. 좀 기분 좋게 게임하는 그런 상황이긴 한 게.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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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실수, 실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이거는 실수죠. 이거는 실수예요.
아, 또 overlord 잡으려고 미친놈처럼 미친놈처럼 봐라.
와, 진짜 변태같이 하네.
또라이처럼 마린 죽든 말든 overlord 잡잖아.
진짜, 진짜.
개 또라이 새끼 마냥.
이거는 막말로 변태인데요. 왜 이렇게 하는 거지?
진짜 변태처럼 하죠. 제가 말했죠.
이거는 좀 변태 같은 이유고.
근데 오늘 이게 여기서 이제 킥포인트, R포인트, LG포인트, 삼성포인트 맞나요?
네, 네, 해피 포인트까지 있습니다.
예, 해피포인트까지.
네.
그 포인트가 뭐냐면 조일장도 지금 어떻게 보면 그렇죠. 제가 이걸 말하려고 한 거예요. 컨디션이 좋았으면 이런 식으로 유닛을 돌리면서 고추장을 쓸 수 있는 각을 만들어야 돼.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이런 각이 계속 나와야 돼요.
아, 그래서 잠시만요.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봐야 돼, 봐야 돼. 이거 파이면 잡히면 되거든요?
아니, 아, 여기서 그래도, 아, 그래도 시간 잘 벌었다.
와, 이거 근데 잠깐만, vessel 잡나요?
근데 뒤에 또 와, 뒤에 또 와. 이게 중요해. 뒤에 또 와요. 뒤에 또 와. Dark Swarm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방귀삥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아니, 근데 막을 수 있어요.
오, 막았습니다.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는데 이거 지금 defiler가 이거 지금 그거를 끊어줘야 돼. 그 dropship 하는 동선 다 지운 다음에 3dropship 뽀록고 한번 노리겠다는 건데, 아, 이거 졌다.
이것도.
와, 좆됐다. 다행히 한 개로 왔는데.
근데 반응? 근데 뭐가, 아, 그래, 울트라 바로 왔고요.
울트라 바로 왔죠? 아, 근데 이거는 조기석이 좀 실수한 게 one dropship을 이 타이밍에 쓰는 거는, 예, 이건 개에바죠.
Nice. 울트라가 있어가지고 내용은 없거든요.
예, 에바 참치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Defiler 오나요? 방귀삥이라든지 고추장이 들어가요.
위에서 한 명 걸어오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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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피.
잠시만. 아, vessel에다, 아, 이거 그냥 고추장 뿌려야 돼. 고추장. 아, 고추장.
아, 오케이, 피 뿌렸어요. 아. 이거 앞마당 뽀록이야.
SCV, 이건 버린, 아, 6시.
이거 앞마당 뽀록이에요.
6시 가면서 11시만 막아내면 돼.
그렇죠. 아니야, 이거 정면, 그렇죠. 정면 막아야 돼. 정면이야. 이거 조기석 뽀록이에요. 뽀록구, 뽀록 한 방이야. 이거 뽀록 한 방이거든요.
라카랑 Defiler 방귀삥 있으면 막아. 그렇지, 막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나이스. 막았어.
이러면서 우리 6시 날리고 11시 막았다.
그렇지.
9시 아직 안 돌아왔어요.
이거 12시 깨져도 상관없어. 여기 6시 깨졌기 때문에.
랑깜만요. 랑깜이요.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깜깜이, 깜깜이. 지금 이제 저그 테란 자원 없어요.
오케이, 말리고요.
그렇죠. 여기 이거 말리죠. 한번 막으면 돼. 앞마당, 앞마당 뽀록.
고추장 들어가면 돼.
피 뿌려야 돼.
고추장 들어가면 돼. Defiler 잠시만. 아, 잠시만. 6시 빼고.
빼는 거 좋아. 빼는 거 나쁘지 않은 판단.
근데 이거 12시 쪽도 막아야 되는데 12시 쪽 잠시 막을 수 있나요?
12시 내가 보다 못 지켜요. 네, 못 지키고.
아, 이건 좀 아쉽네.
근데 이거 lurker 때문에 말렸죠. lurker 때문에 말렸어요.
뽀록고, 뽀록고. 아니, Defiler만.
이거 돌아오면서 defiler 빵개 한번 뿌리면 이거 먹으면 이겨요.
아니, 잠시만.
먹으면 이겨.
먹으면 나쁘지 않은데, nothing barrel.
와야지, 와야지.
여기가, 아, 근데 Defiler가 와야 되는데.
저걸로 와야지. 저걸로 와야지. 드론이 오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드론이 오면 안 되는데.
아, 잠시만.
드론이 오면 안 되는데.
아니, 근데 추가 다 와. 추가 다 와.
그렇지.
잠시만. 추가 다 와.
와야지, 와야지.
오케이.
그렇지. 앞뒤로, 앞뒤로.
오.
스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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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지.
이러면서 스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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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지마! 그래, 스카지! 오케이.
빠, 빠. 아, 뭐야. 아, 씨발 1.4 돌았네.
아, 까비. 인구수가 지금 비슷하고 우리가 12시 가스 돌아가면 우리가 이긴다니까?
그렇죠.
그렇지, 들어가고.
자, 이거 저쪽만 보면 돼요. 이제 9시만 보면 끝나. 9시만 보면 끝나. 일장아 9시, 9시.
이거는 9시가 결국에는 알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자기가 가자고 하려다가 알 수 있는 멀티고.
9시. 맞아요. 근데 9시를 모르고 이런 상태로 5분 지나면 테란 이깁니다. 이거 9시 알아야 돼요.
아, 그렇죠.
9시 알아야 돼요.
왜 이런 말씀 하시냐면, 이지 모르나요? 잠시만, 미네랄 멀티. 아, 왜?
스카지 하면 안 돼, 제발! 아, 제발, 일장아!
근데 잠시 미네랄 멀티 피해주고 있나요? 그래도 이거 울트라로 미네랄 멀티
아, 12시 깨야 돼. 이거. 아니, 근데 12시 깨야 돼. 여기 깨는 거 좋은데 12시 깨야 돼. 12시, 12시, 옵저버, 옵저버, 영하나!
12시를 지켜야 돼요.
영하나, 12시! 영하나!
12시, 12시, 아, 잠시만, 잠시만, 수비 왔고.
와! 조일장 존나 잘해, 이 미친 또라이 새끼. Bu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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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row!
바로, 아, 잠시만, 12시, 12시.
뭐해? 아, 왜 늦었어?
제발, 아, lurker 한 마리라도.
라까, 라까, 라까.
아니, 언덕 위에 있어? 아, 오케이, 막았다. 계속 세팅이 되기 때문에, 이 싸움 좋아요.
이건 좋아. 이 싸움은 좋아. 이 싸움 좋아요. 좌우치기, 좌우치기. 그렇지. 앞치기, 뒤치기, 옆치기. 그렇지. 저거는 옆치기.
지금 Scourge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건 잡아먹을 수가 있고, 9시만 두드려 팬 다음에 이거 거의 게임 잡았어.
그렇지. 제발. 9시만 보면 돼. 9시만 제발.
아, 12. 아, 왜 이렇게 병력이 많이 나오는지, 병력이 나오지 생각해야 되는데, 9시 가요!
아, 근데 이거 안 좋아.
9시 가요!
그렇지.
제발!
맞지. 와, 제발.
그렇지! 아, 이렇게 되면 돼.
와, 제발.
이렇게.
봤다. 씨발, 이거 못 봤으면 졌어.
이렇게 되고 1시 쪽으로 사이로 돌아가가지고 6시 두드려 패기 한다? 그럼 잡아요. SCV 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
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 이거 SC 빨리 잡으면 돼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와, 아, SC 많이 잡았고. 오케이, 여기 vessel 잡혔고. 괜찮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울트라 계속 올라오고.
울트라 밀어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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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회 게이 1회 게이 1회 게이 1회 게이 1회 게이 1회 게이 끝났어, 끝났어.
1회 때문에 메딕 죽거든요. 죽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러면 다 왔어.
가가가 가가 다다다 빨리 봐, 다다다 해.
이러면 다 왔어. 이러면 다 왔어. 이러면 다 왔어. 이러면 vessel 끌고.
벌써. 와, scourge 빵 빵 빵 빵 빵.
와, 이게 왜냐면 테란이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지금 GG nice.
나이 야, 이 경기 가져가면 아프리카 팀이 되게 유리하게 출발합니다.
일장이 내가 봤을 때 오늘 all kill이야. 존나 잘한다.
조일장.
이 새끼 존나 잘해. 이씨.
왜냐면 초반 출발이 조기석이 7대3으로 냉정하게 출발한 거예요.
인정, 인정. 내가 봤을 때 보세요.